네, 맛있는 쭈꾸미 볶음 해보겠습니다. 먼저 팬에 불을 올리고 식용유 둘러주고, 팬이 커서 제가 30cm 팬이거든요. 좀 기름이 많이 들어갑니다. 올리브유도 좀 가미하고, 이러고 저는 볶음 요리할 때 양념부터 먼저 만들거든요. 간마늘 넣고 열이 좀 오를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고추기름 먼저 만들어서 고추기름으로 양념을 먼저 만들어서 그 다음에 재료들을 순서대로 넣어서 볶을 거거든요. 오늘은 오징어 한치 볶음 아니고 쭈꾸미 볶음입니다. 쭈꾸미. 맛있는 국산 쭈꾸미 볶음입니다. 마늘이 조금 익으면 고춧가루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맨날 많이 때리붙지. 알겠네. <laughs> 고춧가루도 기름이 조금 볶듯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볶다가 하나 빠진 게 있네요. 미림. 미림도 이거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날아가기 때문에 좀 넉넉하게 해도 됩니다. 전에는 제가 전에 오징어 볶음 영상에서는 양 조절을 못 해가지고 토하게 됐거든요. 오늘은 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게 고추기름 안 들을 대신 볶았을 때 열을 가해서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일단은 불을 끄고, 불을 계속 태우면 이게 타거든요. 불이 강하니까. 특히 기름에 뭘 볶는 거는 금방금방 불이 올라오면 타버리기 때문에 다른 양념을 넣을 때는 잠시 불을 꺼놔도 됩니다. 다음으로 굴소스. 굴소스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굴소스는 짜니까 조금만 넣으세요. 맛만 내면 됩니다. 그리고 부엌 진간장, 부엌간장 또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이제 제가 계량을 좀 할게요. 앞에는 눈대중으로 대충대충 해가지고 다음에 뭘 넣을까요?
올리고당. 꿀 넣으셔도 되고, 근데 계량을 한다는 게 그냥 또 부빼. 아, 내가 하는 게 그렇지. 그 다음에 설탕도 조금 넣어주세요. 설탕은 계량해 보겠습니다. 올리고당 넣었으니까 설탕은 한 스푼 정도. 이게 백설 스테비아 설탕인데 이게 조금 달아요. 일반 설탕보다는 단맛을 내는 역할을 해요, 스테비아 설탕이. 근데 칼로리는 제로, 0칼로리, zero sugar 스테비아 해놨네요. 어, 영어 잘 읽네. 아, 고추장. 다음에 고추장도 좀 넣어줄게요. 고추장도 이게 좀 크게 한 스푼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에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다 들어간 것 같죠?
그 대마도 간장은
굳이 넣어줄까? 제가 좀 좋아하는 대마도에서 산 오사시미 간장 한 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뭐든 뭐 많이 넣으면 맛있습니다. 이제 다시 불을 켤게요. 불을 켜고 전체적으로 양념이 좀 이따가 양념이 좀 섞이게 저어주고, 이제 양념이 좀 섞였으면 배합이 좀 됐다 싶으면 이제 또 중요한 게 하나 남았죠. 오징어 볶으면은 빠다죠, 빠다. 자, 여기 빠다.
빠다 한 덩이.
빠다 한 덩이 녹여주겠습니다. 팬에 열이 있으니까 지금 알아서 녹네요. 아무래도 이 버터가 들어가게 되면 맛있습니다. 딴 거 필요 없고 우리 뭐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맛있게 해 먹으려고 버터가 들어가면 맛있어요. 버터도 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이게 뭐 백종원 이 TV에 나와서도 보지만 이게 단짠 자극적인 그런 게 입맛을 자극하니까 많이 넣으면 좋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과유불급. 적당히 많이 넣으면 됩니다. 적당히. 버터는 이렇게 팬에 올려주면 알아서 지가 녹거든요. 이제 거의 다 녹아가네요. 녹으면 이제 또 전체적으로 골고루 한번 섞어주시고, 오늘은 좀 양념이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앞에는 내가 이 영상 찍는데 집중하다 보니까 순서도 그렇고 양 조절도 좀 잘못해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오늘은 뭔가 모르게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음식을 만들 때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일단 첫째 불 조절이 중요하고 순서도 지켜줘야 되고 양 조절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삼박자만 맞추게 되면 웬만한 음식 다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볶음 요리 같은 경우에는 팬에다 이렇게 하게 되는데, 저는 먼저 양념 베이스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 재료를 넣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식집, 퓨전 음식점, 중식집 이런데 식당에서 하는 음식들이 재료부터 볶지 않고 양념부터 베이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약간 불맛 나게 하고 난 뒤에 재료를 넣고 만들어 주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음식이 완성되었을 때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네, 이제 양념이 완성됐으니까 불을 좀 올리고 재료를 넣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국산 쭈꾸미부터, 손질한 쭈꾸미 한 판 사왔습니다. 11마리. 저는 이 쭈꾸미를 손질할 때 머리 내장 빼고, 머리를 까뒤비어서 내장 빼고, 눈도 빼요. 눈깔 두 개 빼고 입도 뺍니다. 그렇게 이제 손질을 하려고 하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정성이 들어갑니다. 하여튼 이 음식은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 기본적으로. 쭈꾸미를 이렇게 통으로 넣어서 볶고 나서 나중에 드실 때 가위로 적당하게 잘라 드시면 됩니다. 오늘 쭈꾸미가 커요, 사이즈가 생각보다. 쭈꾸미를 먼저 올려주고 다음에 이제 야채 종류를 좀 넣어 볼게요. 오늘은 쭈꾸미에 양배추 넣을 거거든요. 우리가 닭갈비 먹으러 왔을 때 양배추 많이 넣어 먹으니까, 양배추 넣어 먹으면 볶음 요리나 이런 데 넣어 먹으면 맛있잖아요. 양배추 적당히 넣어 주시고, 이렇게 기본적인 양념 베이스하고 재료들을 하나씩 넣어서 나중에 음식을 완성시켰을 때 좀 간이 안 맞다 싶으면 그 이후에 또 추가적으로 뭐 간장을 넣던 설탕을 넣던 뭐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던 추가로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 뭐 내가 이 처음 베이스 양념을 제대로 했을까 하는 불안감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버만 안 하면 돼요. 너무 짜게 하거나 너무 달게 하거나 그렇게만 하지 않으면 지금 음식이 어느 정도 완성되어 갈 때 그때 추가로 모자라는 양념은 추가로 조금 더 하시면 됩니다. 근데 처음에 이렇게 고추기름 만들듯이 하다 보면 음식을 완성했을 때 맛도 좋아지고 나름 풍미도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먼저 양념을 만들어서 하게 되면 양념이 골고루 배이게 되거든요. 골고루 섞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재료를 먼저 볶으면서 양념을 넣다 보면 제대로 안 섞입니다. 그러면 맛이 골고루 전달이 안 되겠죠. 다음에는 다른 야채를 넣을게요. 표고버섯 좀 넣고, 느타리버섯 좀 넣고, 팽이버섯 좀 넣고, 하여튼 뭐든 야채든 고기든 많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 파랑 고추 어느 정도 익으면 파하고 고추 더 넣으면 됩니다. 네, 이제 쭈꾸미랑 야채가 어느 정도 익었거든요. 근데 지금 색깔이 연한 것 같아서 제가 또 고춧가루 국산, 내는 국산 고춧가루인데 조금 굵은 고춧가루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색깔이 이뻐지게 만들기 위해서. 고춧가루도 뭐 김치도 마찬가지고 이 볶음 요리할 때도 고운 고춧가루랑 약간 굵은 고춧가루랑 두 가지 베이스로 쓰면 음식의 색깔, 때깔 이런 게 조금 더 좋아집니다. 잠깐 그 고춧가루 더 넣으니까 색깔이 완전 달라졌죠? 똑같은가요?
아, 달라졌어요.
네, 좀 더 붉은색 먹음직스럽게 됐죠? 이제 또 중요한 게 남았죠. 파이어.
파이어.
라토치 파이어. 쭈꾸미도 파이어지.
또 파이어.
처음부터 왜 이리 불이 난리야? <laughs> 제대로 파이어인데? 오. Kcook은 마무리는 파이어입니다. 업소에서 하게 되면 가스레인지 불이 세니까 불을 이용해서 이렇게 불을 붙일 수 있는데 집에서는 뭐 그게 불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불맛을 가미하시면 무시 못합니다. 그리고 조금 뒤집어서 골고루 불맛을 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쭈꾸미가 보이죠? 이렇게. 다시 불질. 쭈꾸미 볶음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닭토치로 열심히 불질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질도 되었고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 이제 나머지 야채를 넣어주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고추, 파, 고추 적당히, 파 적당히 이렇게 넣고 또 이제 한 가지 더 넣어줄게. 아, 두 가지. 참기름과 참깨 마지막으로. 또 원전신에 다 튀네. 아. 조심해서 한다고 하는데, 조심해서 한다고 하는데, 예, 방앗간 100% 국내산 참기름. 참기름 적당히 넣어주시고, 그리고 참깨 어디 갔지? 뭐야? 참깨, 참기름 누가 저 다 갖다 놨어? 뭔가 이거? 이게 누가 어느 분이 멀리 갖다 놔가지고 내가 참 우리 집이 하도 커서 이거 찾기가 힘드네요. 네, 참깨도 적당히 넣어주시고. 맛있어 보이죠? 네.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래가지고 일단 제가 아직 맛은 안 봤거든요. 근데 대충 간이 맞을 거예요. 근데 지금 물이 좀 많은 이유는 양배추를 넣게 되면 좀 물이 많이 생깁니다. 그거는 감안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래가지고 뭐 조금 싱겁거나 약간 덜 달다, 맛이 좀 모자라다 그러면 뭐 간장이나 소금 추가하시면 되고, 그리고 뭐 좀 더 달게 먹고 싶다 그러면 설탕이나 꿀 이렇게 추가하시면 됩니다. 오늘 맛있는 불맛 나는 쭈꾸미 볶음, 국산 생쭈꾸미 볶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Kcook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음식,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